어, 야 왔어. 야 누가 누구야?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뭐야 이거?
이게 왜 통해 통해.
에, 뭐야, 뭐야, 벌써 시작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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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나 살았어 근데. 야, 일단 우리 누구 누구 누구인지 좀 말해봐. 에, 야 이거 개어려울 거야. 야 이거 이 사람들 근데 고수다. 참기름이야 거의.
맞아, 맞아.
야, 아, 아, 와 찾았는데. 뭐야 이거?
이거 폴가이즈 같은데?
오, 깜짝! 뭐야? 어, 개 깜짝 놀랐네.
내가 월 위키로 보이스 돼.
잠깐만. 오, 야 뭐야? 야 잠깐만.
아,
음, 이거 기대한 판독 했는데 뭐야? 야, 나, 나 한국인인데? 나이스 성공. 야, 나 일 등, 나 일 등.
아,
갈게.
야, 야,
아야, 아야, 나 괜찮아.
드리프트.
나 마리오 카트 했던 사람이야.
야, 카트라이더도 안 해봤어 나는.
이거 아니야, 맞지?
야, nice boost, boost, boost.
야, 나 마리오 카트.
야, 꺼져봐 얘는.
일 등, 일 등, 일 등, 일 등.
야, 미스터 비스트.
일 등이야, 일 등, 나 일 등.
야, 미스터 비스트. 어, 안돼, 또 졌어.
야, 뭐야.
이제 왜 이렇게 잘하냐? 야, 이거 F로 못하냐 이거?
이잖아.
걔 잡아. 걔 들어.
아, 아, 잡았다, 잡았다.
나 들었어, 들었어. 귀엽냐? 걔 귀엽냐 얘는?
어, 어?
풍, 풍선이야. 예? 러스비님 와야 돼.
왜?
오, make this. 예. 침착해! 침착맨! 아, 야, 어떤 새끼가 나 밀었어.
<laughs> 민구 왔어.
에에에에, 에, 죽으면 안 돼.
막 쳐줄게.
다음 거야? 또가이.
게이, 게이?
움직임 반점. 야, 개 어렵다, 이거. 야, F 누를 수도 있어.
야야야, 뭔데요? 아니,
사람들을 미는.
아니 아니야 연결
돌진까이. 아니, 이거 어떻게 하냐? 야, 개 어려운데, 이거?
어, 진짜, 아니, 오빠하지 마세요.
너희들, 너희, 아, 아니, 됐는데 더블 점프 해가지고. 안 김어지?
맞아. 아니, 아니, 뭔데, 아까 뭔데, 아니, 이거 너 거야.
오케이. 아, 이거 개빠르구나, 이거. 뭐야?
나.
으아!
그러니까?
나 들어왔다.
아, 다 됐어. 움직여봐. 야, 이거 누구야? 얘 밀어, 얘 밀어, 얘 밀어, 얘 밀어.
저거 못해.
야, 오케이가, 오케이. 아, 이렇게. 야, 이제 F 눌러, F. 지금이니! 와, 야, 이거 개어려운데, 여기? 아, 이거 개어려워.
내가 일 등.
아, 뭐야? 아, 야, 야, 우리 진 거 아니야, 이거.
일 등, 일 등, 일 등.
야, 야. 어! 우와!
<laughs> 이게 뭐하냐?
이노?
됐어, 나 됐어.
어, 에, 피해, 피해. 우리, 야, 이거 깜빡이.
나이 아씨가.
야, 일단 가자.